안녕하십니까. ACN의 아시아 영업 총괄을 맡고 있는 대니배 부사장입니다. 저는 대한민국 시장에서 여러분과 ACN의 기회를 나눌 수 있게 된 것에 흥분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이 기회는 여러분에게 더 많은 수입을 창출하게 함으로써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동시에 여러분 삶에 더 많은 자유를 선사할 것입니다. 어떻게 ACN이 나를 도울 수 있는지 궁금하신가요? 첫 번째로 여러분께 ACN이 어떤 회사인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ACN은 전 세계 상위 21개의 직접 판매 회사 중 하나입니다. 1993년 미국에서 설립된 ACN은 직접 판매 통신회사로 성장을 계속하여 세계 대륙 20개국에서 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1번째 해외 지사로 대한민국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ACN은 5억 5천만 불 이상의 연 매출을 기록했으며 120만 이상의 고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크지, 포천지, USA Today, Success Magazine, Success From Home 매거진에 소개된 바 있습니다. 전통적인 마케팅 방식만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기업들은 신규 고객과 기존 고객의 관심을 끌기 위한 마케팅 전략으로 많은 금액과 시간을 들여 미디어 광고, 텔레마케팅, 대량 메일 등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ACN은 여러분과 같은 개인 파트너와 함께하면서 다른 회사들이 펼치는 이러한 마케팅 방식과는 다르게 가치 있는 제품을 고객에게 전달하고 획기적인 수입 창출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ACN은 세계 최대 규모의 직접 판매 회사로서 인정을 받고 있으며 대한민국은 ACN의 21번째 해외 지사로 아시아권에서는 첫 번째 진출 국가이며 건강기능식품과 통신 서비스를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ACN은 해외 지사마다 시장의 특성을 고려하여 적절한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며 진출한 국가마다 성공적으로 사업을 진행해왔으며 한국에서의 건강기능식품 출시 역시 이와 같은 맥락에서 진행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웰빙 문화가 생활 속에 깊게 자리를 잡음에 따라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건강에 대한 관심이 점차 높아지고 있으며 그와 함께 건강기능식품 시장도 크게 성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현재 한국의 건강기능식품 시장 규모는 2조 5천억 원 이상 규모로 추정되며 많은 기업들이 이 시장에 속속 뛰어드는 가운데 매년 10%에서 15%가량의 빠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ACN은 한국 진출에 앞서 철저한 시장 조사를 통해 이를 파악하고 통신 서비스와 건강기능식품을 함께 출시하며 한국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ACN 코리아가 출시한 건강기능식품 브랜드는 뉴트리퀘스트입니다. 뉴트리퀘스트는 nutri, 영양과 퀘스트, 탐색 추구의 합성어로 최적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으로 자연에서 그 해답을 찾고자 하는 ACN의 의지를 담고 있으며, ACN은 그 의지대로 첨단 과학과 기술을 접목시켜 보다 건강하고 활력 있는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을 탄생시켰습니다. 뉴트리퀘스트는 ACN이 추구하는 wellness를 기본 이념으로 개발된 고품질의 건강기능식품으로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개발되었으며 후레쉬 스타트 시스템, 바이탈 시스템, 프로테아린 시스템 3개 군으로 총 8종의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뉴트리퀘스트의 모든 제품에는 특허 출원된 AI 컴플렉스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AI 컴플렉스는 총 10가지의 식물성 성분으로 구성된 천연 복합 조성물이며 ACN 제품의 핵심 원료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뉴트리퀘스트는 wellness를 추구하는 현대인의 생활 속의 새로운 건강 브랜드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의 사람들은 월급이나 시간제로 돈을 법니다. 시간을 돈과 바꾸는 겁니다. 일을 하지 않는다면 돈을 벌 수 없는 그런 시스템이죠. ACN에서는 신규 customer를 유치한 후 매달 재구매가 발생될 때마다 꾸준히 커미션을 받을 수 있습니다. ACN에서는 두 가지의 방법으로 커미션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매월 지급하는 개인 그룹 커미션입니다. 개인 그룹 커미션은 신규 customer를 유치하고 관리한 IR에게 매월 본인의 개인 그룹 매출의 10%를 지급합니다. 두 번째의 방법은 매월 지급되는 조직 개발 커미션입니다. 모든 IR은 개인 그룹 커미션 및 조직 개발 커미션의 지급 대상이며 많은 customer를 관리하면 할수록 더 많은 개인 그룹 및 조직 개발 커미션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내 자신을 복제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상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나 혼자가 아닌 다른 사람과 함께 했을 때 얼마나 많은 일을 성취하게 되는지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은 ACN의 사업 기회를 많은 사람들에게 소개하면 할수록 여러분의 시간을 엄청나게 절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ACN은 여러분의 팀이 활동한 것에 대해 7단계까지 보상을 해드립니다. 단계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ACN을 소개하여 그분이 IR로 등록을 하게 되면 당신의 1단계 IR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1단계의 IR이 다른 분을 소개해서 등록하게 된다면 그분은 당신의 2단계 IR이 됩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은 무제한의 IR을 소개할 수 있으며 모든 IR은 무제한의 customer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귀하의 개인 그룹 매출 또는 후원 그룹 매출에 따라 최대 7단계까지 조직 개발 커미션을 받을 수 있습니다. 1단계의 개인 및 후원 그룹의 매출의 1% 그리고 7단계에서는 6%를 커미션으로 받게 됩니다. 설명을 들으시면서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왜 첫 4단계보다 5, 6, 7단계에서 커미션을 더 많이 받게 되냐는 것입니다.
그 답은 쉽습니다. 당신의 그룹이 커짐으로 1단계보다 5, 6, 7단계에 더 많은 고객들이 있고 이로 인한 매출도 상대적으로 커질 수 있습니다. ACN 커미션 시스템은 매출액이 높은 단계에서 더 많은 커미션을 제공하고자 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을 포함한 모든 사업자들이 2명의 사업자들을 소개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의 팀이 성장함에 따라 250명 이상의 사업자를 가진 팀이 만들어졌다고 가정하고 이런 경우 어느 정도의 커미션을 얻을 수 있는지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당신의 팀의 모든 IR이 한 달에 4만 원 정도의 제품을 구매하는 customer 20명을 구했다고 하면 여러분이 받게 되는 커미션은 한 달에 1,000만 원을 넘게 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ACN에서는 많은 고객들이 매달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품을 꾸준히 이용할 수 있는 자동구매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ACN 사업자분들은 매달 꾸준하게 장기적으로 커미션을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비즈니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한 달에 1,000만 원이 큰 돈이 아닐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월 1,000만 원의 수입이 상상하기도 힘든 큰 액수이죠. 그렇지만 액수에 상관없이 여러분에게 매달 꾸준하게 추가적인 수입이 따라온다면 여러분의 생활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자, 다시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매월 1,000만 원의 소득이었다면 목표의 50%만 달성했다고 해도 매월 500만 원을 얻게 됩니다. 그 목표의 10%만 달성했다고 해도 매월 100만 원의 수입이 생깁니다. 금액이 작고 큼에 상관없이 추가적인 수입이 정기적으로 매달 생긴다는 것은 여러분의 가정에 큰 도움이 되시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ACN 사업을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ACN 코리아의 비즈니스를 시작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CR, Customer Representative입니다. ACN의 사업자로 등록하겠다는 등록 신청서를 작성하시어 29,000원을 내고 CR팩을 구매함으로써 시작할 수 있습니다. CR로서 많은 개인 고객에게 제품을 소개하면 이에 따른 매출액에 따른 커미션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ATT, Associate Team Trainer가 되는 것입니다. ATT는 62만 5천 원 상당의 비즈니스 팩을 구매함으로써 달성하게 되며 발생 커미션의 50%에 대한 수령 자격을 받게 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 TT, 팀 트레이너가 되는 것입니다. TT는 125만 원의 프로팩을 구매함으로써 얻게 되며 TT 자격으로서는 모든 제품과 서비스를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의 ACN 국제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또한 모든 조직 개발, 보너스 및 캡 보너스를 100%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ACN의 보상 플랜의 특징은 균형이 잘 맞아 있다는 것입니다. 매달 많은 customer를 개발하고 조직이 커짐에 따라 조직 개발 커미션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작부터 성취하고 싶은 단계까지 올라가는 사이에 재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보너스가 또한 있습니다. 바로 이 보너스 프로그램을 Customer Acquisition Bonus, CAP 보너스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의 오픈 라인에 신규 TT가 발생하게 되면 이로 인한 매출에 대해 CAP 보너스가 발생됩니다. 더 많은 신규 TT가 발생하면 할수록 여러분은 더 많은 CAP 보너스를 받게 되고, 이렇게 비즈니스를 펼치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월 커미션도 함께 커져 월 커미션과 CAP 보너스보다 커지는 것을 경험하시게 될 수도 있습니다. TT로서 개인 그룹 포인트를 달성하게 되면 Qualified Team Trainer QTT가 됩니다. QTT로서의 첫 번째 목표는 다른 사람에게 ACN을 소개하여 TT로 가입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직접적으로 TT를 후원할 때마다 10만 원의 캡을 받게 됩니다. 이 캡 보너스는 후원을 할 때마다 발생되는 것으로 노력에 따라 무제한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목표는 Executive Team Trainer ETT입니다. 두 명의 TT를 후원하고 그들이 QTT가 될 수 있도록 돕고 개인 고객 포인트를 10점으로 올리면 됩니다. ACN에서 ETT가 되시면 매월 정기적인 커미션 이외에 오픈라인에서 TT가 발생될 때마다 43,000원에서 14만 3,000원까지의 CAP 보너스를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ETT가 된 여러분은 이제 본격적으로 ACN의 비즈니스를 시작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목표는 Executive Team Leader인 ETL입니다. ETL은 3개의 leg에 각각 한 명의 ETT를 발생시키고 개인 고객 포인트를 15점으로 올리면 됩니다. ETL은 오픈라인에서 TT가 발생될 때마다 43,000원에서 18만 6,000원의 CAP 보너스를 받게 됩니다. 다음 목표는 팀 코디네이터 TC입니다. TC는 새 팀이 고객 포인트 200점 이상의 매출을 달성했을 때 직급을 얻게 됩니다. TC로서는 오픈라인의 TT가 발생될 때마다 63,000원에서 24만 9,000원까지의 CAP 보너스를 수령할 수 있으며 매년 여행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멋진 기회도 얻게 됩니다. 7단계까지 간 여러분의 조직은 8단계, 9단계 이상 무한대로 성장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의 직급은 Regional Vice President RVP입니다. RVP 자격으로서는 오픈라인에 TT가 발생될 때마다 43,000원에서 29만 2,000원까지 CAP 보너스가 발생되며 무한 단계에 매월 발생되는 개인 및 그룹 개발 커미션이 상승하게 됩니다. 또한 매년 열리는 국제여행 프로그램에 참가할 수 있는 기회로 글로벌 비즈니스 리더로서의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ACN의 최고 직급은 Senior Vice President, SVP입니다. SVP로서 받는 캡 보너스는 매우 극대화됩니다. Open line에 TT가 발생하면 ETT, ETL, TC, RVP, SVP로서의 캡 보너스를 전부 수령하게 되어 2만원부터 31만 2천원까지 캡 보너스를 받게 됩니다. 물론 무한 단계에 매월 발생하는 커미션도 상승하게 됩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이 ACN의 기회에 대해 배우게 되면 그 기회가 주는 가능성을 쉽게 찾을 수 있으며 흥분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기회가 펼쳐져 있다 해도 올바른 방식으로 기회를 사용하지 못한다면 좋은 결과 또한 얻지 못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ACN에서 최고의 트레이닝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의 사업을 뒷받침하게 된 이유일 것입니다. ACN의 파트너가 되는 것은 여러분이 결정하셔야 할 몫입니다. ACN과 함께 하기로 결정하셨다면 트레이닝 프로그램에 꼭 참여해보세요. ACN은 사업을 구축하는 방법에 대해 A부터 G까지 트레이닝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지역 이벤트, 국내 이벤트뿐만 아닌 국제 이벤트까지 다양한 행사가 마련되어 있으므로 여러분은 성공적으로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다양한 기회를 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방금 ACN의 기회에 대한 간략한 정보를 보셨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사업을 위한 적절한 시기가 언제인지 결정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ACN과 함께 성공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